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뱅크티비의 뱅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플레이할 것은요, 네, 바로 오랜만에 돌아온 브롤스타즈인데요. 오늘은 한번 빅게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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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어, 어. 아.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재채기를 해가지고. 네, 오늘은 한번 이벤트로, 이벤트 빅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빅게임. 빅게임은, 어, 그러니까 오 대 일로 싸우는 거예요. 플레이어 한 명이 빅 브롤러가 되고 다섯 명의 플레이어는 빅 브롤러를 최대한 빨리 처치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제가, 제가 빅보스가 될 수도 있고, 이제 제가 빅보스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한 중간쯤으로, 음, 오늘은, 아, 엘프리모 아니고, 어, 저는 내가 가질 수 있는 애가 누구누구 있지? 그냥 콜트랑 엘프리모 있고, 다 없는 거 같네요. 네, 오늘은 한번, 어, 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랭크가 칠밖에 안 돼요. 제가 트로피가 좀 낮아서, 네, 그 점은 죄송하고요. 죄송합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보상을 일단 일로 가도록 하죠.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오케이, 됐고요. 아, 아 이거 빅, 아 이거 빅브롤러는 안 되네요. 아이, 괜찮습니다. 뭐 어딨어? 아, 여기 있구만. 아, 오케이. 잘 해주고. 일단 피 좀 채워줄게요. 피 채워주고.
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달았어. 오케이.
My aim is true.
또 훗, 또 훗, 또 훗. 냐핫, 냐핫. 아, 죽었다. 아하, 거참. 아니, 발리야, 왜 거기다가 궁을 쓰니? 자, 오케이, 오케이. 조금, 조금 남았습니다. 어디, 어디. 야, 얘들아, 얘들아, 방벽 가자. 얘들아, 얘들아, 없애버려. 없애버려. 오케이. 일 분 사십구 초 걸렸네요.
The weakness of the enemy makes our strength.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자, 바로 다음 판 가도록 할게요. 자, 뭐야, 이번에도 빅볼러가 파이퍼로 됐네.
I am guided by the spirits.
아, 레드 와이파이. 어, 오케이, 잘했고. 아, 이번에도 파이퍼야? 어, 여기 있다. 오케이. 파이퍼야, 어딜 도망가니? 어딜, 어딜. 오케이.
My mind is clear.
어딜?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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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The spirits my name.
아, 죽었다. 자, 다시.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자, 궁 준비됐고요. 어, 여기로 오네. 궁을 미리미리 깔아, 깔아놔야 된다는 거.
My aim is true.
아, 죽었다. 아니, 너무 빨리 죽어.
Only new beginnings.
아, 이거 살짝 불안해지는데? 아, 아니야. 근데 아직은 내 시간이 꽤 있다는 거. 하지만 빨리 서둘러야 된다는 거.
오이, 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끝나죠? 아, 오케이, 제발. 좀 맞아, 맞아, 맞아.
There is much.
아, 얘들아, 얘들아, 끝내, 끝내, 끝내. 오케이. 어, 근데 나 점프하고 있네. 오케이, 좋구요. 네, 근데 이거는 이벤트라서 이제 트로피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번 브롤러를 바꿔서 해볼게요. 한번 이번에는 네, 다이너마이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빅브롤러가 될까요? 음, 빅브롤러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역시 콜트가 됐네요. 콜트가 빅브롤러라고? 오, 바로? 어, 씨, 아, 어우, 바로, 어우, 죽었네. 콜트야, 여기로 오면 너만, 어! 어허, 어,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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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져야 돼요. 아, 죽었다. 아니, 레오나 궁을 그렇게 빨리빨리 써, 그렇게, 아, 너무 빨리 써버리면 좀 그렇지 않나? 빨리빨리 가야 돼요. 아! 아, 근데 이번 거 좀 망했는데? 지금, 아니, 콜트가 좀, 어, 왠지 빠른 것 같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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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거 망했다. 이번 거 망했어. 이번 거 망했어. 어떡해. 어떡해.
아, 제발, 나 안 죽고 싶어. 아! 얘들아, 끝내! 오케이. 아, 근데 육 초? 아. 이게 원래 이 분 십 초가 넘어가 버리면은 저희가 지게 돼 있어요. 브롤을 한 개, 한 명만 더 바꿔보고 한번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번 이번에는, 음, 리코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막판. 아, 뭐야, 리코가 두 명이야? 아, 이거 좀, 아, 좀 그럴 것 같은데. 아, 뭐야. 아니, 궁이 너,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나 빨리 차나? 원래 궁이? 오케이. 오, 이번 거 빠르겠는데? 아니, 프랭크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일찍 일찍 오니? 그렇게, 어, 우리 중앙으로 오면 너만 손해야. 아, 이거 엄청 빨리, 빨리 끝나겠는데? 죽어! 오케이. 이번엔 엄청 빨리 끝났네. 오호. 엄청 빨리 끝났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벤트 빅게임 사냥하기 좋은 날을 한번 플레이브, 플레이해봤습니다. 네, 저는 이게 저도 빅게임을 많이 플레이해봤어요. 근데 예, 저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